저들 밖에 한밤중에 양 틈에 자던 목자들 천사들이 전하여 준 준하신 소식 들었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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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저 동방에 박사들이 새 아기 보고 절하고 그 보배 앞 다 열어서 세 가지 예물 드렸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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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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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이 세상 가장 아름다운 순종의 눈물, 온 세상 다시 빛나게 한 생명의 눈물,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 죽어야 살게 되고 져야만 승리하는 놀랍고 영원한 신비 지으신 그대로 회복시킨 우리의 창조주 그리스도, 십자가의 길로 아버지 뜻 이루셨네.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 이제 우리에게 맡겨진 그 소망, 그 사랑, 그 생명, 아름답고 눈부신 십자가의 길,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이유. 그가 이 땅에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 죽어야
살게 되고
져야만 승리하는 놀랍고 영원하신 빛, 지으신 그대로 회복시킨 우리의 창조주 그리스도, 십자가의 길로 아버지 뜻 이루셨네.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 이제 우리에게 맡겨진 그 소망, 그 사랑, 그 생명, 아름답고 눈부신 십자가의 길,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이유, 지으신 그대로 그대로 회복시킨 우리의 창조주
그리스도,
십자가의 길로 아버지 뜻 이루셨네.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 이제 우리에게 맡겨진 맡겨진 그 소망, 그 사랑, 그 생명, 아름답고 눈부신 십자가의 길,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이유.
여러분 반갑습니다. 계성고등학교에서 이 학년 종교 과목을 가르치는 강병용 전도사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영상으로 성탄 축하 예배를 드립니다. 먼저 우리 옆에 있는 친구들과 선생님에게 이렇게 한번 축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 어색하시죠? 네, 이번에는요, 두 번째 이렇게 축복해 보겠습니다. 복된 성탄 되세요. 시작. 복된 성탄 되세요. 자, 세 번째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으로 축복할 때 사랑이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시작. 사랑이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네, 여러분. 벌써 이천이십 년 한 해도 지나갑니다. 올해는 정말 다사다난했던 것 같습니다. 특별히 너무 많은 일들이 우리에게 있었죠. 유난히도 고생한 고삼 친구들, 그리고 음, 고등학교 이 학년 친구들, 고등, 고등학교 일 학년 학생들, 그리고 여러분을 또 담당하고 가르치시는 많은 선생님 모두 모두 너무 수고하시고 고생하셨습니다. 아무쪼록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는 성탄의 따뜻한 축복 속에서 저와 여러분이 모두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해마다 이렇게 성탄절을 맞이합니다. 올해도 어김없이 마스크를 썼지만 성탄절을 보냅니다. 해마다 맞이하는 십이월 이십오일, 올해는 금요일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크리스마스라고 불리는 이 성탄절, 여러분이 생각하는 이 성탄절은 어떤 날입니까? 여러분, 여러분 생각하는 이 크리스마스는 어떤 날인가요? 그렇습니다. 이 성탄절은요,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는 그런 날입니다. 사전적 의미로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기념일입니다. 같은 의미를 가진 크리스마스는요, 크라이스트, 그리스도, 마스, 미사 예배, 그리스도를 예배하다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그런데 여러분, 정말 이 성탄절이 아기 예수님의 탄생만을 축하하는 그런 날일까요? 무엇인가 좀 부족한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해마다 찾아오는 성탄절을요, 아기 예수님의 탄생 기념일로만 지킨다면 단순히 국가 공휴일에 불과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성탄절은요, 공휴일입니다. 그렇죠? 빨간 날입니다. 그리고 이 성탄절에는요, 학교에 가지 않습니다. 전도사님도 학교에 가지 않고요. 여러분도 학교에 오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가 학교에 오지 않을까요? 빨간 날이라서요? 빨간 날이라서요? 공휴일이라서? 아니면 우리가 교회에 가기 때문에? 아니면 정말 우리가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온전히 축복하며 축하하며 하루를 아기 예수님께 드리고 있으십니까? 여러분, 성탄절은요, 분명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는 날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이라면, 특별히 여호와를 경외하는 개성의 모든 친구들이라면 그보다 더 중요한 이와 같은 사실을 꼭 명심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사실이 오늘 본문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말씀을 우리가 눈으로 다 함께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자막으로 우리가 함께 누가복음 이 장 십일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자막에 있는 말씀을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아멘. 여러분, 본문 말씀에 등장하는 목자들은요, 예수님의 탄생 소식, 즉 복음을 들었습니다. 성탄절은요, 다윗의 동네에 우리를 위하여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입니다. 그런데 우린 여기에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성탄절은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입니다로 머물러서는 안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바로 예수님께서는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셔야만 합니다. 이 사실은 기쁜 소식이고 복된 소식입니다. 우리가 믿고 또 말하는 복음입니다. 우리 다시 한 번 더 봉독하실 때 이 큰 글씨를 힘주어서 함께 봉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아멘. 여러분, 그리스도라는 뜻은 무슨 뜻일까요? 답은 우리가 이미 눈으로 읽고 입으로 대답하였습니다.
그리스도란 뜻은 구주라는 뜻이 있습니다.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구세주, 메시아, 기름 부음 받은 사람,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자라는 그런 뜻입니다. 예수님은 세상을 구원하실 구세주입니다. 예수님은 메시아입니다. 예수님은 기름 부음, 기, 기름 부음을 받은 하나님의 선택받은 자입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우리 개성의 모든 친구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것이 천사가 목자에게 알려준 큰 기쁨의 좋은 소식, 바로 복음입니다. 우리 함께 십 절 말씀, 우리 십 절 말씀을 자막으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아멘. 여러분, 성탄절, 이 크리스마스의 본질, 참 의미는 무엇일까요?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는 것이 성탄절이다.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이 베들레헴에 탄생하신 그 아기가 바로 약속된 메시아이다. 그리스도이시다. 이것을 축하하는 것이 바로 진정한 성탄절의 의미인 것이죠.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위하여 구원자 그리스도를 이 땅에 사람 되게 하기 위해서 오셨다. 이것을 고백하고 축하하고 전파하는 것이 이 성탄절의 본질인 것입니다. 십자가에 죽고 부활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구원자가 바로 그리스도이다. 육신으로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과 십자가에 죽고 부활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구원자가 같다. 이것이 예수님, 예수는 그리스도다라는 말의 의미입니다. 바라건대 저와 개성의 모든 친구들이 그리스도, 구주로 오실 아기 예수님을 고백하고 함께 축하하고 또 이 사실을 널리 전파하는 성탄절을 의미 있게 보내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말씀을 보면은요, 이 동방의 박사들이 그리스도 예수님께 경배하러 찾아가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동방의 박사들은 구약 미가 선지자를 통해 예언된 말씀, 즉 유대 베들레헴에 그리스도가 태어나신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기다렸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박사님들은요, 빈손으로 예수님께 경배하지 않습니다. 바로 그들이 가지고 있는 보배합을 아기 예수님께 드립니다. 이 보배합 속에는요, 우리가 알다시피 황금과 유향과 몰약이 들어 있었습니다.
황금은요, 변하지 않는 영원한 성질, 바로 금, 그것을 말합니다. 유향은요, 향기로운 고무수지로 된 향품, 의약품, 특별히 이 제사 때 지내는 것을 말합니다. 몰약은요, 매우 귀한 신분을 가진 그런 사람이 죽었을 때만 시체에 바르는 고가의 값비싼 방부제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 아기 예수님께 드릴 보배합이 있으십니까? 우리가 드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은 무엇입니까? 전도사님에게는 황금과 유향과 몰약은 없습니다. 값비싼 황금과 유향과 몰약은 없지만, 비록 그것은 없지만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만은 가득합니다. 아기 예수님, 이 예수는 그리스도, 우리의 구세주 되심을 고백하는 그 마음만은 간절합니다. 우리에게 비록 황금과 유향과 몰약은 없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마음만은 충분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미가 선지자를 통한 말씀을 믿고 기다린 동방 박사처럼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하시는 것을 믿음으로 주님께 드릴 수 있습니다. 구약성경 미가서 육 장 팔 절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데요. 우리말 성경으로 우리가 함께 봉독하기를 바랍니다. 자막을 통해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오 사람아, 무엇이 좋은지 이미 그분의, 그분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여호와께서 내게 원하시는 것은 공의에 맞게 행동하고 긍휼을 사랑하며 겸손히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다. 아멘. 여러분, 구약에 등장하는 미가 선지자는요, 무너져가는 그리고 무너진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남유다를 향해 예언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그들의 삶 속에서 정의를 드러내며 다른 사람들에게 자비를 베풀고 겸손히 살아갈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 외침의 소리가 마스크를 낀 채 이 땅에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바로 그 첫 번째는요, 바로 공의를 행하는 것입니다. 바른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아까 전에 맨 처음에 우리가 옆에 있는 친구들을 축복했지만 다시 한 번 더 마음에 담아서 이렇게 한번 이야기를 하고 축복해 보겠습니다. 바른 삶을 살아갑시다. 시작! 바른 삶을 살아갑시다.
자, 두 번째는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이 두 번째 마음은요, 긍휼한 마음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또 옆에 있는 친구들과 선생님을 함께 이렇게 축복해 보겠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합시다. 시작! 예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합시다. 자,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세 번째는요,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에게 축복해 보겠습니다. 예수님을 닮아 예수님과 동행합시다. 시작! 예수님을 닮아 예수님과 동행합시다. 여러분, 우리에게 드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은 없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며 우리의 모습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저와 개성의 모든 친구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오늘 우리는 성탄 축하 예배를 드립니다. 성탄은요, 우리를 구원하신 그리스도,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심을 축하하는 날입니다. 예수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은요, 세상을 구원하실 구세주입니다. 메시아이고요, 기름 부음 받은 하나님의 선택받은 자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저와 개성의 모든 친구들이 그리스도, 구주로 오신 아기 예수님을 고백하고 축하하고 이 사실을 널리 전파하는 성탄절을 보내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동방의 박사들이 아기 예수님께 드린 예물은요, 예수님을 생각하는 진심이고 정성이며 사랑하는 마음입니다. 우리는 이 진심을 정성을 다해 사랑하는 마음을 예수님께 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비록 황금과 유향과 몰약은 없지만 바른 삶을 살아가는 이 마음을 예수님께 드립시다. 유향은 없지만 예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을 드립시다. 몰약은 없지만 하나님과 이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이 마음을 드립시다. 성탄을 맞이하며 우리에게 비록 선한 것은 하나도 없지만 여호와께서 원하시는 주님의 마음을 예수님, 그리스도, 우리가 이 그리스도 사실 예수님께 믿음으로 우리 삶을 드릴 수 있는 저와 개성의 모든 친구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